지금은 라디오 방송 중 스튜디오엔 세정의 그룹 하스밴드가 자리했는데 <laughs> 하스밴드와 네, 문명 씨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한진영. 네. 네. 아 오늘은 왜 공주 나이고 왔어요? 그 까만 거. 어 오늘은 무대 올라갈 일이. 어어 오늘은 어, 라디오라서. 거예요? 네. 어. 네. 노래하는 언니들보다 더 시선을 끄는 아이. 올해 열세 살 막내 한지비가 한스 언니들과 함께 한다네요. 나이에 걸맞지 않게 벌써 세 번째 음반을 발표한 십대 그룹 한스밴드 언니들 솜씨야 이미 모르는 사람이 없지만. 일상 하는 연습이 더 신나진 이유는 언니들 3명 누구에게 물어봐도 다 마찬가지. 바로 막내 한지비 때문인데. 유명한 가수도 되고 싶고 유명한 가수도 만나보고 싶고 제가 세계적으로 유명인이 되고 싶었어요. 왜 너를 이대로 버리지 못해 이쯤 되면 한 집이는 노래와 기타 연주까지 소화해 내는 만능 뮤지션 어, 저희가 원래 다니면요. 말도 없고 모든 걸 표정으로 다음 알았어 이렇게 하는데요. 막내 가으니까 막내가 뭐 말도 타고 애교도 떨고 막더 밝아졌어요, 저희가. 나이 어린 막내까지 합하니 드럼, 베이스, 키보드, 기타까지 없는 게 없는 한국 최초네 자매 밴드 기타 연주는 물론 막내 한지비가 없어서는 안 되는 또 하나 의 이유가 있다. 오빠 밥줘. 막내만 통하는 이런 와, 애교. 어, 하지만 이런 스타의 자리에 화려함만 음. 있는 음. 것은 아닌 법. 때문에 언니들은 한지비에게 음. 이거 저거 잔소리가 많아진다. 장애인 재활원 같은데거든. 장애인들이 많아서 네가 좀 잘해줘야 돼. 네자매가 찾은 곳은 경기도의 한 재활원. 그간 몇번 다녀갔던 언니들과는 달리 한주빈은 오늘이 첫 방문이다 기다리는 것은 탈콤한 팬들의 응. 환호가 아닌 사인 빨래. 빨래들뿐 어, 예. 무대 위 언니들 모습 뒤에는 이런 것이 숨겨져 있을 줄이야 언니 벌써 두개 짰네 응? 응? 언니는 왜 비누칠이 제대로 안 묻어있어? 언니? 다 묻어있어 하지 말거 없고 아무지 있잖아. 예 오빠 여기 빨았어 언니는. 에이. 너 꺼도 제대로 해, 너 지금 빨래를 하는 거 많은 거야 지금. 하고 있잖아. 모가 <laughs> 한지비는 처음 하는 빨래가 영 손에 잇질 않는데 <웃음> 힘들어요. <웃음> 이제 막 시작했는데요. 아. 한지비가 원래 집에서 청소도 안 하는 거예요. 집에서 하는 거야. 완전 공주처럼요. 언니가. 설부지 막내도 이제 언니들과 음악으로 한글을 탐험. 하기 싫다고 빠질 수만은 없다. 하지만 저... 저... 너는 안 해? 네? 응. <laughs> 바로 이 자리가 2년여의 공격기 동안 팬들의 눈에서 멀었던 한스밴드가 있었던 자리. <laughs> 이곳에서 자매들은 노래를 선물하고 더 귀한 것은 아 얻어왔다고. 이날 한 집인은 허름한 마룻바닥 위에서도 기쁘게 노래하는 법을 배워갔다. 기달밤 서울의 한 소극장. 공연을 기다리는 사람들보다 더 가슴 뛰는 사람이 있었으니. 오늘 처음으로 아니, 언니들 없는 무대에 오르는 한지비. 하지 음... 눈을 깜해 아무도 생각을 다들 을 사랑해 멋 베트랑 언니들의 해법으로 연습해도 진도가 잘안 나간다. 아, 너무 떨려요. 아까 전에도 무대 했을 때도요. 어떻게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지 저기 해서 할 때는 다 됐거든요. 근데 지금이 안 돼요. 아니 이게 틀려 돼, 틀려 돼. 그리고 만약에 틀렸으면은 어 죄송해요 틀렸는데요 다시 할까요 아니면 이어서 할까요 이렇게 그럼 사람들이 더 귀엽게 본단 말이야. 미주찬은 귀여움만으로는 승부할 수 없는 박. 드디어 열세 살 한지비의 무대가 시작됐는데. 이렇게 보이는 무대 위에는 막내 한지비뿐이지만 어린 한지비의 노래가 더 빛을 발하는 이유. 마음을 나눈 네 자매가 함께하는 노래. 한스 언니들과 한지비의 새로운 출발 기대 많이 해주세요.